이게 뭔지 아나? 에? 이게 바로 십억짜리 전화번호 뭐야, 십억짜리.
선택을 부하들에게 미뤘으니 비겁하고 무능한 대장이지. 날 쏘고 가라.
뭐 없냐? 아, 있지 당연히. 살려는 드릴게.
오지 않을 그댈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
호구마요? 호박 고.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소설가 김진명입니다. 후배 여러분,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먼저 외대인이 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리고 환영합니다. 사 년이라는 세월을 바람처럼 날려보내지 마십시오. 사 년 대학생활이 여러분 인생을 좌우할 수도 있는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어, 시간은 그냥 멈춰 있지 않습니다. 꼭 잡으시고 모쪼록 학업에 충실하시고 다시 한번 외대인이 되신 거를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새내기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도 한국외대를 졸업한 여러분의 선배 신문방송학과 구호학번 조우종 아나운서입니다. 어, 한국외국어대학교는 여러분께 많은 경험 그리고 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드릴 겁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대학 잘 선택하신 겁니다. 저도 여러분의 선배로서 열심히 사회에서 활동할 테니까요. 학업에 충실해 주시고 또 많은 경험도 쌓으시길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후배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정말 지금 기분이 남다를 텐데 저는 후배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항상 성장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귀중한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성장의 주체는 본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 성장의 많은 환경들을 만들어갈 수 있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외대에서 정말 저희의 그 캐치프레이즈처럼 세계를 호흡하는 그런 넓은 가슴을 키워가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이 얼마나 살기 좋은 시대고, 응?